서도님, 네, 멘토님과 함께 수련해와서 그 답도 얻는 것 같아요. 네, 더 감사합니다. 예. 네, 와, 근데 이제 제 말도 참고권이고 결국은 제가 서도님이 어떤 호흡을 해갖고 아까 말씀하시니까 제가 아는 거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평, 어떤 그 평균적인 대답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꼭 거기 안 들어말 수 있어요. 근데 거기서 그냥 예, 본인 필요하신 부분만 참고하는 거죠. 예. 왜냐면 본인들도 다 얘기를 안 해요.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코인이나 주식 하시는 분도 한, 한 일억이나 잃어놓고 일억 잃었다고 얘기 안 함- 얘기합니까? 그냥 하다가 조금 잃었는데 이거 그 상담하는 거 보면은 뭐 이렇게 주식, 주식 방송이나 보면은 뭐 십 퍼센트 투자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한 오십 퍼센트 투자했겠죠. 예, 뭐, 뭐 물타기니 뭐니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그죠? 말씀은 이제 괜히 이제 어, 괜히 투자 잘못했네요. 이렇게 이렇게 예, 어, 한 바구니에 많은 걸 담았습니까? 이런 지적받을까 어, 두려워서도 살짝 자기, 자기 얘기는 줄여, 줄여서 합니다. 줄여서 이렇게 살짝. 그러니까 나의 말 들을 때도 그 얘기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많이 줄여서 하고 있다라고, 자기 잘못이라 이런 건 많이 빼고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그러잖아요. 뭐 연인끼리나 아니면은 그 이, 동성 간의 친구들끼리 만나서도 회사의 어떤 상사, 상사나 후배의 어떤 잘못을 지적할 때 본인 얘기는 되게 본인은 잘한 것처럼 잘못이 없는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 얘기는 안 하고 싶은 거죠. 그 사람이 어, 어, 그 놈이 잘못했어 뭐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지. 자기는 막 마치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얘기하지만은 또 그 회사 가서 얘기 들어보면은 뭐 <laughs> 어, 여러, 여러 지적도 많이 돌아올 겁니다. 예. 다, 다 자기에게 좀 최대한 감추고 좀, 예, 좀 낮추고, 어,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올바른 분석이 안 된다는 거예요. 석가모니께서도 사선정에서나 그, 그 정도로 깨어서, 어, 그때만이 올바르게 사물을, 사물의 실상을, 어, 어떤 바라볼 수 있다. 여, 여실지라고 하죠. 여실지. 실상 그대로. 이렇게 여러분들의 말씀은 대부분 실상 그대로가 아닙니다. 예. 부풀려져 있거나 아니면 본인 얘기를 많이 줄, 줄여서 본인의 실수는 아주 작게, 나도 좀 이런 부분이 있지만은 남의 실수는 어마어마하게 크게, 남이 나한테 저러는 건 아니지라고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크게 부풀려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내가 기분이 나쁘니까. 근데 일반인하고의 대화에서는 가능한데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를 해서, 어, 제대로 해나가시려면 여실지, 사물을 실상 있는 그대로 봐야 되는데 내 마음이, 마음의 주관이 보태지니까 절대 그렇게 안 보인다는 거예요. 석가모니께서도. 그러니까 깨어나라. 너가 뭔가를 분석하고 위파사나를 하더라도 사선정에 들어서 극도로 깨어나서 이렇게 모든 너의 에고를 털어내고, 그래야 남과 나를 동등하게, 어, 바라보면서 실제로, 어, 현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지, 벌어졌는지를 올바르게 가감 없이 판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일반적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예, 여러분 다 마, 여러분께 나의 말을 들을 때 그대로 들으시면 안 돼요. 예.
본인 마음에서 본인도 그, 그, 그렇게 마음 쓰, 쓰듯이 가감해서 보셔야지. 예, 나의 말을. 근데 이제 이성하고 싸우기 싫으니까 아, 아이, 그, 예. 아, 그랬어. 장단 맞춰주고 그때는 어, 나의 잘못을 지적하라고 그런 게 아니라 장단을 맞춰주라고 할 때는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근데 내가 어떤 깨어있는 공부를 하는 사람으로서 제 잘못을 좀 그 지적해 주십시오 할 때는 좀 신랄하게 비판할 수 있겠지만은 그분이 지금 나하고 관계에서 나하고 사귈 때 좀 신랄한 지적을 바라고 나한테 말하는 것 같지 않다 그러면은 아 그랬구나 이렇게 어 그, 그 사람이 잘못했네 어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하면요 자기도 약간 부끄러운 마음이 들어서 살짝 말을 다르게 해요. 나도 나도 좀 잘못한 부분이 있어. 나도 좀 그런 말을 실수한 것 같아. 이렇게 오히려 더 자기를 돌아볼 수 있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실상은 본인만 아니까 그날 그 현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본인만 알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모르니까 장단을 맞춰주시되 어, 맞춰준다고 잘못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면 과하게 날 두둔하면은 자기도 좀 부끄러운 마음이 생겨요. 수오지심이 올라오면서 살짝 나도 좀 근데 사실은 그런 부분이 좀 있어. 예, 그 사람은 너무 뭐라, 뭐라 할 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살짝 말을 돌려요. 예, 그러니까 예, 다 안에 양심은 있는 거죠. 예. 그게 그게 인간의 뭐 예, 실존이라 절대 인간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못 바라본다. 예, 남하고 다툼에서도 내가 우위고 내가 우선이고 나를 두둔하면서 남을 이렇게 예, 비판하는 거지 절대 못 보기 때문에 석가모니도 그냥은 지혜가 안 나온다. 그런 지혜, 그런 지혜는 일반인의 범부의 그냥 어떤 분석이고 어, 실상 그대로 보려면은 깨어나서 예. 여러분들 모든 분석할 때 깨어서 분석하시죠? 예, 예. 그게 그게 해답인데 <laughs> 깨어서 분석에 또 여러분 다 묻어있는 뭐 어, 어떤 지역적인 어떤 혈연적인 학연에 뭐 이렇게 뭐 또 어떤 자기만의 어떤 바운더리 뭐 이렇게 나는 무슨 주의자 무슨 주의자 거기에 거기에 또 매여 있어요. 여러분 그 사고가 오래 해왔으면 오래 더 오래 오래 더 묻어 더 이렇게 <laughs> 그 어떤 그 예, 그들의 결이 묻어 있기 때문에 깨어만 있다고 다 분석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것도 털어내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여기서 명상 잘하신 분들도 갑자기 뭐 진보 보수 얘기 나오면 갑자기 뭐 입에 거품을 물면서 막 이렇게 상대 진영을 비판할걸요. 예, 그런 거 보면은 아, 명상한다고도 또 되는 것도 아니구나. <laughs> 예. 아, 멘토님이 정치는 잘 모르시죠 하면서 그게 말이에요. 예, 막, 예, 예, 뭐, 예, 뭐 정치가들 이름 대면서 막 이렇게 막 나는 정, 정치는 제가 더 잘합니다 하고 막 이렇게 입에 거품 무실 분도 많, 많을 겁니다. 예, 자기 진영 따라서 잘 명상하고도 <laughs> 그런 거 보면 쉽지 않다는 거 아시겠죠? 예. <laughs> 예. 갑자기 우리가 뭐 그 정치가들을 다 자기 이권에 나 공천 받느냐 못 받느냐 막 거기에 연연하고 있는 사람 일반인들의 편을 들면서 갑자기 공부자가 막 돌변하는 것도 보면 막 이상하죠. 예, 그러니까 <laughs> 이게 쉽지 않습니다. 음.
오직 진리편만 들어야 되는데, 네. 이 인의예지가 더 내면에 자리 잡으시길, 네, 바라봅니다.